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
조심히 내려가세요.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 없어, 시간이 없어. 어떡해.
나 소리
진짜 잠깐만, 잠깐만. 이제 공연이 다 끝나간다고 버드해리송 게스트를 마지막으로 하는 사람들마다 나와서 자꾸 훈훈하게 마무리를 하더라고. 근데 우리 컨셉이 뭐야? 이제 우리가 또 이것마저도 훼방을 놓는 게 컨셉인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내가 오늘 훼방을 놓기는커녕 너네랑 사진 찍어요. 아, 너무 행복했어. 여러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 우리 사진 찍는 거 사진 찍어주세요. 너무 사랑해. 고생 많았어. 여러분, 이 두 분은 초연 때부터 고생한 친구들이에요. 어떻게 재연까지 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3연도 할 거야?
일단 넘어가 볼까요?
네, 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왜냐면 저도 질문을 반사받을 수가 있어서.
그치, 맞아.
넘어가볼게요.
현명하다.
여러분, 막공까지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딜 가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길 바랄게요. <laughs> 화이팅! 바이! 안녕! 고생했어!
더 몽글몽글해지기 전에 갑시다.
우린 버드 헤드 나는 버디
우린 해리 버디 난 헤드.
끝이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
얘는 버드. 내 이름이 뭐라고?
내 이름이 뭐라고?
가자.
뭐더라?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예. 자, 다 같이 Say 버드
Say
Say 버드
Say
Say 버드
이제 그만할까? 자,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마이크가 꺼졌어요. 전기가 나갔나? 전기가 나갔는데
전기가 나간 거예요. 발성으로 커버해. 고마워요.